사 달러. 누구인가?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? 사 달러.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! 참으로 딱하구나. 짐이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, 이 미련한 것아! 사 달러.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 사 달러. 가득 찼구나. 여봐라, 내고는 들어라. 예! 저자의 머릿속에는 사 달러. 가득하다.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. 오케이. 폐하. 연부장은 뭘 하는가? 저자를 쳐라. Thank you. 오케이. 사 달러. 저놈은 사 달러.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. 저놈을! 금부장은 무얼 하느냐? 저놈을 쳐 죽이라고 하였느니라. 예, 폐하.
천구백칠십이.